예. 이어서 그 서예 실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선 실제로 그 실기를 하기 전에 예, 붓에, 붓을 그 잡는 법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붓이라는 건요, 이게 구성이 여기 이제 예, 대나무로 되게 돼 있는데 요거를 필관이라고 얘기하고요. 요 밑에 털로 돼 있는 불을 필호 또는 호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붓을 잡는 부분은 어디냐? 대개 붓의 이 필관의 길이를 삼 등분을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서체에 따라서 잡는 부분이 틀립니다. 그, 에, 초서라든가 이런 걸 쓸 때 빨리빨리 써 내려갈 때는 이 위에 삼분의 위에서 봤을 때 삼분의 일 정도. 초서나 좀 빨리 쓰는 행서 같은 거. 그 다음에 해서나 예서 정도는 이제 요 삼분의 일 정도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잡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서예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필력이 없기 때문에 요렇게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요 부분에서 잡는 것이 좋고요. 이제 부, 글씨를 쓸 때 붓이 어느 부분이 그 글씨 쓰는데 대이는 게 좋으느냐 하면요. 요거도 요렇게 삼 등분으로 하면 밑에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데까지가 되는 게 좋습니다. 이외가 되게 꼭 눌러 쓰는 거는 에, 그건 피해야 되고, 요 끝만 가지고 하는 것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어, 요 끝부분을 가지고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보통은 요 삼분의 일 내지 반의 그 사이에서 눌러서 어, 요 털이 닿아서 어, 글씨가 써져있게끔 하는 게 좋겠습니다. 야, 그럼 붓을 잡는 방법은 우리는 보통 이렇게 연필을 잡으면 이렇게 잡습니다. 근데 붓은 이렇게 잡으면 안 되죠. 야, 붓을 잡는 방법은 야, 당구법, 쌍구법, 오지법. 물론 뭐 그 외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악필이라 그래서 이렇게 꽉 잡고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잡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하는데 이제 당구법, 쌍구법. 야, 당구법에는 이렇게 잡는 거예요. 첫 번째 손가락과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마주보게 하고 나머지 네 손가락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사실 권장할 거는 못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자꾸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요 하나로 한다 그래서 당구법, 쌍구법은 이렇게 두 개입니다. 두 개. 왜? 일 번 손가락을 빼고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다가 아, 이제 잡고서 쓰는 게 쌍구법. 그 다음에 오지법은 이 손가락 다섯 개를 가지고 다 가지고 잡습니다. 근데 우리가 쓸 때에는 이렇게 잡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잡는데 대부분이 보면 그냥 이렇게 잡아버려요. 아, 이거보다는 이 잡는 법이요. 아, 요 손톱 밑에 있는 것이 이렇게 대이게 잡고요. 여기도 넓점을 잡는데 가장 중요한 게 엄지손가락이 요렇게 굽어져야 됩니다. 굽어지면은 그러면은 요 손이 동그랗게 되죠. 요 부분이 동그랗게 됐고 여기가 완전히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 요렇게 잡으면은요, 이, 이 팔이나 손의 힘이 완전히 이 붓에 전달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게 글씨를 썼을 때에 그 글씨가 힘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잡으면은 어떤 사람이 내가 글씨를 정신없이 쓰고 있는데 뒤에 와서 이걸 당겨도 붓이 절대로 딸려가지 않습니다. 붓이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요게 구부러지면은 힘이 일로 받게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연필 지듯이 이렇게 지어버리면 이거 당기면 다 나갑니다. 그냥 다 당겨주세요. 그래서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붓이 이 하선지와 수직이 돼야 됩니다. 이걸 옆으로 연필 쓰지 이렇게 각도가, 각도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렇게 돼서 이 종이와 이 붓이 구십 도를 항상 유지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요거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뭐 만호재력이라 이렇게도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팔을 운완법이라고 합니다. 완이 팔완자라서 운완법. 팔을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 근데 운완법엔 제일 처음에가 침완법입니다. 침완법은 이 작은 글씨를 쓸 때 이제 뭐 아주 작은 글씨를 쓸 때 유효한 방법인데, 이 왼손을 받쳐주는 겁니다. 작은 붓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받치는 거예요. 받치는 거. 이렇게 쓸 때 여기 받치는 게 침안법이에요. 그 다음에 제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보다 좀 글씨를 쓰는다는데 제완법은 이 팔꿈치가 바닥에 닿게끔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제완법. 그 다음에 현완법이라 해서 이 팔꿈치가 이렇게 들려야 됩니다. 이게 현완법입니다. 지금 처음에 초심자들은, 초심자들은 현완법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완법으로요. 현완법으로 해야 이게 글씨를 장글씨를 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현완법으로 해야만이 이 움직이는 것을 붓을 내 마음대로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운필이 되는 겁니다. 운필. 현완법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이 팔이 이걸 잡았을 때 팔은 어떻게 되냐면요. 아, 이게 수, 이렇게 수평이 이 편편한 거가 나란히 가야 돼요. 팔꿈치와 이 팔목이 수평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에 이 힘이 어깨와 팔의 힘과 팔목의 힘이 전부 다 이 붓으로 집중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안 되면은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움직일 때도 이건 보면요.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반원, 그러니까 동그랗게 호가 됩니다. 그어져요. 그냥 이걸 들고서 할 때 이렇게 가는 거죠. 붓을 쓸 때는 뭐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게 같이 가야 되거든요. 같이 갔을 때에 이걸 들어서 썼을 때 이게 똑같이 가는 거죠. 이렇게. 글씨를 쓸 때 이 손목으로 쓰면 안 돼요. 손목으로 쓰면 힘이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앉아 있는데 대부분 이제 글씨를 쓸 때는 이 자세를 이제 바로 해야 되는데 이 자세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앉아갖고 <laughs> 글씨를 쓰면 똑바로 안 써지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아, 기본적으로 자세는 책상에 앉았을 때 요 책상과 내 이 가슴이나 배에 이 닿는 부분이 자기 주먹 하나 정도 떨어지게끔 하는 것이 좋다. 떨어지게끔 하고요. 그 다음에 왼손은 어디로 가느냐? 왼손은 이제 종이를 놓고서 한번 보겠습니다. 종이를 이렇게 이 종이가 내 가슴 앞에 놓여야 돼요. 내 가슴 앞에 내 가운데로 딱 놓고 저 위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서진 또는 문진이라 그러죠. 놓고 그래 이 손이 내 앞에서 이렇게 해서 이 종이가 움직이지 않게 이 종이를 눌러줍니다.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눈은 이 화선지를 봐야 되겠죠. 화선지를 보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놓여있는 발은 내 어깨 넓이만큼 이렇게 놓고 넓이만큼 벌려서 편안하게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자세가 돼갖고 고개가 약간 숙어야 되겠죠. 이런 자세로다가 이제 붓을 잡아서 이제 말하는 붓 잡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제 종이를 놓고 붓을 잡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는 실질적으로 이제 선긋기로 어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실제로 선긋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이란 것은 예, 서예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선입니다. 선이 잘 돼야만이 글씨를 잘 쓸 수 있는 겁니다. 선을 못 쓰고서 이 글씨를 쓴다는 것은 뭐 어떻게 보면 좀 가장돼서 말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그래서 선은 가로선과 세로선인데 먼저 가로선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에 거를 일 번, 일 번이라 하고 뒤에 거를 이 번이라고 할 때 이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처음에 보면은요, 야, 일 번 선은 앞이 이렇게 좀 빼족하게 나왔고요. 이 번 선은 앞이 뭉툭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끝부분도 일 번 선은 좀 작아졌죠. 이 번 선은 여기도 딱 끊긴 것 같습니다. 아, 선긋기 연습에는 한문서예에서는 이렇게 처음에 대행 글씨가 붓을 대서 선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꼭 전부 다 없는 건 아닙니다만은 하여간 이게 대부분은 이렇게 안 쓰고 이 번처럼 씁니다. 그럼 이 번처럼 쓸 때 어떻게 써야 되냐면요. 아, 잘 보세요. 붓을 역입을 시키는 겁니다. 역입. 역입이라는 것은 가는 방향에 반대로 붓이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가면 순입입니다. 근데 이쪽으로 붓이 전체 이쪽으로 가는데 붓이 반대로 살짝 이렇게 갔다가 오는 게 이렇게 하는 게 역입이죠. 그래서 이 붓을 그렇게 반대로 놓는 걸 우리는 붓끝을 감춘다고 해서 이것을 장봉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거를 표현, 표시를 할 때는 예, 어떻게 표시를 해 놓느냐면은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가운데로 가게끔 요렇게 이제 붓의 끝이 가는 방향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서 내려와서 그 다음에 들어서 붓을 놓고 그 다음에 가야 됩니다. 이렇게 쭉 가야죠. 쭉 가서 그 다음에 끝날 때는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이 붓을 들어서 완전히 해갖고 반대로 이렇게 갑니다. 이 오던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붓을 요거를 기필, 아, 이 기필이고 요걸 수필인데요. 야, 기필할 때는 역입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수필할 때도 갔다가 이렇게 해서 반대로 반대 방향으로 해서 끝을 내줘야 됩니다. 그럼 이때 이 연습을 할 때는 이 굵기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이쪽에 번져서 좀 굵게 보입니다만은 이 처음부터 끝까지가 전부 다 굵기가 동일하게 나와야 됩니다. 이게 필력이 없으면 이게 굵기가 동일하게 안 나와요. 예. 그리고 조금 더 일파삼절을 여기에 넣어 보겠습니다. 가다가 멈춰서 다시 멈췄다가 갔다 하는 것을 일파삼절이라고 이제 하는데, 그걸 쉽게 얘기하면 가다가 붓이 잠깐씩 멈추는 겁니다. 아, 여기 벌에서 들어서 들어서 가는 방향으로 붓끝을 다듬어서 가는 겁니다. 하나 가다가 잠깐 돌리고 또 둘에서 약간 올리고 셋 대해서 싹 걷어들이는 겁니다. 요 갈 때 했는데 요 부분이 붓이 약간씩 멈춰섰던 부분이 대나무 마디처럼 너무 나오면 안 돼요. 그러면 이걸 왜 이렇게 하느냐? 가다가 약간 서서 하면은, 야, 보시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가다가 이렇게 들면 붓이 모였잖아요. 붓끝이 서죠. 그래서 다시 붓끝을 이렇게 내려가면 붓끝이 갈라져 퍼집니다. 그래서 그걸 다시 모으는 거예요. 모아갖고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 연습을 얘기를 들을 때는 금방 될 것 같은데 이걸 그어보면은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붓글씨를 오래 쓴 선, 대가들도 틈이 나면은 이 선긋기라고 그래야죠. 이 가로 선긋기를 쉬는 틈에 자꾸 많이 연습을 합니다. 요건 이제 가로 긋기를 했습니다. 다음 세로 긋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긋기나 가로 긋기나 똑같습니다. 야, 여기 본 처음에는 위로 올라가요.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그 다음에 들어서 붓을 붓끝이 내고 똑바로 똑바로 서야 돼요. 똑바로 와서 반대로 딱 하면은 되죠. 다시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표현, 표시를 할 때 붓끝이 가는 방향을 이제 할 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고 이렇게 하고 어쨌든 붓이 방향이 바뀔 때는 붓이 가는 방향이 바뀔 때는 항상 붓을 들었다가 다시 놔야 됩니다. 들었다가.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갔다가 와서 와서 이런 식으로 여기 하고 가서 다시 방향을 잡아서 붓이 곱게 붓이 한 가운데로 가야 되겠죠. 아, 지금 먹물이 <laughs> 부족해 갖고 갈필이 생기네요. 아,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이거를 많이 연습을 하는 것이 에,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 선이 잘 돼야만이 다음에 글씨가 잘, 잘 쓸 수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그 서예 도구인 문방사우를 중심으로 해서 그 사용 방법과 보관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 이어서 이제 실기에 들어가서 붙잡는 방법, 그 다음에 글씨를 쓸 때의 자세, 또 선긋기, 가로선긋기와 세로선긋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시간이 나실 때마다 이 선긋기는 특히 예, 언제든지 많이 하시는 것이 앞으로 글씨를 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